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디지털대학교 정명숙입니다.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저는 운전 경력이 오 년 됐습니다 라는 표현 알아볼게요. 중국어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我开车有五年了。我开车有五年了 라고 합니다. 단어 볼게요. 我라는 표현은 나를 말하죠. 开车라는 표현은 운전하다입니다. 일성 일성이 나란히 있기 때문에 음이 도레미파솔, 솔의 높이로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开车,开车 운전하다 이고요. 有라는 표현은 있다죠. 그리고 五年 삼성 이성이에요. 五年,五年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에는 오를 읽으시고 올라가는 부분에는 年을 읽어서 五年,五年이라고 하면은 오 년을 말하는 거죠. 오 년이 됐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有五年了, 오 년 됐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저 운전한 지 오 년 됐어요. 我开车有五年了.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나 운전한 지 십 년 됐어요. 그러면은 我, 어, 십 년은 十年이니까요. 我开车有十年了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저 운전한 지 십오 년 됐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십오 년이라는 표현을 써서 我开车有十五年了。我开车有十五年了 이렇게 또 응용할 수 있겠죠? 자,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오늘은 운전 경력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저 운전한 지 오 년 됐어요. 我开车有五年了. 저 운전한 지 십 년 됐거든요. 我开车有十年了. 저는요, 운전한 지 십오 년 됐어요. 我开车有十五年了 라는 표현까지 응용해봤습니다. 역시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下周见!